안녕하세요. 온기파트너스 권이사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보험료 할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두 개의 청약서를 제가 올려놨는데요. 똑같은 차예요. 십일월 십사일에 갱신을 하고 음, 연도도 같고 차량 가액도 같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 자, 보험료가 달라요. 하나는 백십구만 오천팔백십 원, 하나는 구십오만 육천이백삼십 원. 왜 이렇게 차이가 났냐면요. 여기를 보시면 알아요. 여기는 자, 자동차 보험의 사고는 자동차 보험은 삼 년을 평가를 합니다. 삼 년을. 근데 얘는 여기 보면 이 회 사고라고 돼 있어요. 이 회 사고. 자, 여기는 가서 보시면 일 회 사고. 자, 이렇게 됐는데 왜 이렇게 됐냐면 이 고객님이 어, 이 차는요. 자, 정리를 하고 음, 이십삼 년 오월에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험금이 한 사백만 원 정도가 나갔었어요. 그리고 이십오 년 이월에 여기 보이시죠? 이십오 년 이월에도 사고가 나서 이십팔만 원이라고 하는 보험금이 나갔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체크를 안 해주고 그냥 놔두면 그냥 우리 뭐 매마다 갱신하는 거 좀 갱신하고 어 사고가 났으니까 올랐네 이렇게 하고 끝내시면 그냥 이 금액 내고 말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고는 한번 이렇게 사고가 나서 할증이 되기 시작을 하면 삼 년을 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물적사고 할증 기준 금액이라는 게 있어요. 얼마? 이백만 원. 그래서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공업사 사장님들이라든지 좀 사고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이 얘기할 때, 야, 이백만 원 이하로 사고 처리하면 할증 안 돼. 그러니까 그걸 뭘 그냥 현금으로 해, 보험으로 해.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는 어떨 때? 내가 정말 사고가 하나도 없었을 때. 무사고가 자신이 있고 삼 년 동안 사고 일체 안 낼 수 있다면 이거 이런 것들 그냥 사고 처리하잖아요. 그러면 할인은 안 되지만 할인유예라고 해서 할증은 아니에요. 할증도 아니고 할인유예. 근데 정말 사고가 한 번도 없고 이 단독 뭐 이 사고 하나만 있었을 때 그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지금 이 차처럼 이십팔만 원이라는 거를 보험 처리를 했는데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 보험료가 이렇게 차이 안 났을 거예요. 근데 언제 이십삼 년 오월 사고가 있어서 이 회 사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뭐라고 하냐면요. 특별할증. 삼 년에 이 회 사고, 이 회 이상 사고면 특별할증이라고 해서 그냥 할증이 아니고 보험료가 이렇게 폭탄처럼 올라가요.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이렇게 이십팔만 원이라는 돈을 환입이라고 하거든요. 환입은 내가 보험회사에서 보험 처리된 거를 다시 보험회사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험금이 없어지면 사고도 없어져요. 그래서 이 회 사고가 아니고 일 회 사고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험료도 여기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이제 이분은 특별할증에서 벗어나신 거예요. 특별할증에서 벗어나서 보험료 어, 할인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원래 이분이 한 구십에서 구십오만 원 정도를 이천이십사 년도에 갱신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이 사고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러면 뭐 그러신 분들도 있겠죠. 야, 차액이 이십삼만 구천 원이면 이거 그냥 이십팔만 원 갚는 거보다, 환입시키는 거보다 더 저렴하잖아. 그러면 그냥 이거 그냥 올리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몇 년을 간다고요? 삼 년을 가요. 사고 하나는 삼 년을 가요. 그러면 이게 이십오 년 이월 사고잖아요. 그럼 이십육 년 이월, 이십칠 년 이월, 이십팔 년 이월이 돼야지 이 사고는 없는 사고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저렴한 금액을 지금 이때 환입을 안 하면, 환입도 할 수 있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환입을 안 하잖아요. 그럼 다음 만약에 진짜 고객님이 뭐 그러지는 않으셔야 되겠지만 이십육 년에 또 사고가 하나가 있었다. 그러면 지금 사고가 있었는데 이거를 처리를 안 하고 그냥 놔뒀다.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의 보험료가 산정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발 주변에서 막 이렇다 저렇다 전문가가 아니신 분들이 얘기하는 거 귀담아 듣지 말으시고요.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는 설계사님들 옆에 계시면 이거는 저희가 미리 계산을 해볼 수 있어요. 저희가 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율이라고 해요. 자동차 보험 요율 산출. 그래서 이렇게 백십구만 오천팔백십 원이라고 하는 보험료에다가 저희가 어, 수기로 입력이 가능해요. 일 회 사고, 이렇게 이 회 사고인 거를 일 회 사고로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험료를 미리 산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정을 했더니 이거를 환입을 했었을 때는 이렇게 보험료가 내려간다. 그러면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환입하는 방법은 고객님이 고객센터로 전화해도 되지만 담당 보상과 직원, 그때 당시에 담당 보상과 직원한테 전화를 해서 나 요거 환입할래요 라고 하면 이분들이 문자를 보내줘요. 문자에 가상계좌. 그래서 그 가상계좌에 입금을 하고 담당 직원분한테 저 이거 입금했으니까 전산 반영해 주세요. 그러면 전산에서 없는 사고가 돼버려요. 하루 정도 지나고, 이거 제가 십일월 사일 날 계산해보고 십일월 십이일 날 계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 사이에 고민을 엄청 한 거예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할까? 근데 저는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지금 환입을 안 하면 이십육 년에 무사고가 물론 있으면 또 말은 또 달라지겠지만 근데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지금 얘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났더니 보험료도 이렇게 줄어들고 이렇게 보험료 줄어든 거는 삼, 사고는 얼만간 본다고요? 삼 년간 봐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경미한 사고건은 좀 처리를 하시고 보험 처리를 안 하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경미한 사고 뭐가 있다고요? 특별할증이라는 게 있다. 특별할증은 보험금 나간 거의 기준이 아니고 보험금 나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저희가 뭐 사고는 나중에 제가 한번 또 영상을 만들 기회가 있겠지만 대인, 대물, 뭐 자차, 자기 신체 사고 이런 거 어떤 거를 얼마를 쓴 거냐에 따라서 점수가 따로 매겨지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 보험료는 하늘과 땅같이 정말 차이가 정말 많이 나요. 근데 이럴 때 더 중요한 거는 사고 건수 하나, 사고 건수 두 개, 사고 건수 세 개. 언제 동안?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이 사고 건수에 따라서도 특별할증이 되고 안 되고가 되기 때문에 어쩌짜, 네, 특별, 아, 글씨를 좀 잘 썼으면 좋겠는데 글씨를 너무 못 쓰죠. 자, 특별할증이 되기 때문에 꼭 이것도 생각을 해보고 물적 사고 할증 기준 이백만 원도 중요한데 내가 사고 아예 안 낸 완전 무사고로 갈 자신은 없다. 그러면 좀 이런 저렴한, 저렴한 사고, 좀 보험금이 얼마 안 나갈 것 같은 사고는 사고 처리를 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그냥 제가 이렇게 말로만 해드렸더니 제 말을 안 미신, 안 믿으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세요. 그러면서 아, 막 공업사에 계신 사장님들이 아, 내가 뭐 공업사를 십 년을 했는데 이십 년을 했는데 이백만 원 이하 사고는 할증 안 돼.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 말만 믿지 마시고 꼭 담당 설계사 분들한테 이거 사고 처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물어보시고, 그리고 자차 처리를 하잖아요. 자차 처리를 하면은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부담금은 적게는 이십만 원, 많게는 오십만 원. 여기 글씨 보이시나요? 최소 이십만 원, 최대 오십만 원. 이렇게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자기부담금도 이십만 원 내고, 그리고 보험료도 또 이십만 원 할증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좀 상의를 하셔서 무조건 보험 처리를 하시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렇게 공업사에 가서 수리하실 때 보험 처리하는 금액이랑 현금으로 처리하는 금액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아, 이런 것들은 보험 처리하는 것보다 내가 현금 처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구나. 자, 자동차 사고 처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험으로 처리하는 방법과 현금으로 처리하는 방법. 현금으로 처리하면 사고 건수는 안 잡히기 때문에 할인, 할증은 안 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다 현금으로 처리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자동차 보험을 들어놨는데 내가 백만 원이나 되는 이런 큰 금액을 들어놨는데 보험 처리 안 하려고 막 무조건 다 현금 처리해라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소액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현금으로 처리가 되면 아, 나중에 보험료가 할인이 될 수도 있다. 이게 몇 년 간다? 삼 년 간다. 그것만 좀 오늘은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상의를 해보시고, 이런 것들은 얘기 아무도 안 해주면 고객님들은 잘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사고 처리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사고 처리를 안 하는 게 유리할지 좀 보험 담당 보험 설계사님들하고 상의를 좀 해보셔서 결정을 하시면서 사고 처리를 하면 자동차 보험료 오히려 다이렉트로 가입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갱신하실 수도 있으니까 좀 이런 방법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온기파트너스 권이사였습니다.